같은 경험을 했구나 하고 더욱더 나는 감흥이 잘 되거든. 그래서 너네들도 꼭 이 영상을 한번 보고 오늘 어 이래 너네들 몰입한다라는 이야기 많이 들어봤지, 그자?
네.
어, 몰입한다라는 게 일념이거든. 음. 몰입한다라는 게 일념이다. 뭔가 한 군, 한 군자리에 어떠한 걱정 근심도 들어놓고 딱 집중해내는 그 힘을 몰입이라고 하는데, 어. 어, 너네들이 뭐 공부를 열심히 집중해서 집중을 하다 보니까 결국에는 몰입의 경지까지 올라갔어. 그러면 공부가 잘 되겠지? 어? 아, 몰입이라는 거 조금 그때 잠시 이야기해 줬었나? 너네들 의식과 무의식이 요래 나눠져 있다라고 했었고, 어, 빙산의 일각, 오케이.
빙산의 일각.
여기 의식이 한 자리로 공부 열심히 하자라고 있는, 하고 있는 상태가 집중을 하고 있는 상태야. 근데 몰입, 요 무의식은 어디에 신경 쓴다고 했어, 항상?
산다는 거.
항상 무의식은 여기에 관심 없어. 공부에 관심 없어. 그냥 쟤는 맨날 먹자, 놀자, 자자 이거야. 여기에밖에 관심이 없어, 얘는. 근데 말하자면 생명 유지 활동, 생명 유지, 유지 활동에는 관심을 가진다라고 했잖아. 근데 내가 바라는 이 공부가 내 생명을 걸 만큼 중요한 무엇인가가 되어버리고 나면 얘가 그쪽으로 이끌려 간다라고 했잖아. 말하자면 얘하고 얘하고 같이 가고 있는 상태, 이 상태가 몰입이라고 해. 말하자면 같이 가버리게 되면, 말하자면 여태까지는 요거 하나 일의 힘만, 힘만 사용했었는데 이제는 일이 아니고 이, 삼, 사, 오, 육, 칠, 팔 이것보다 최소 열 배 이상, 스무 배 이상 되는 힘을 가지고 공부를 하게 되는 거야. 공부뿐만 아니라 너네들이 바라는 무언가를 이룰 수 있도록. 지난번에 왜 동전 휘는 영상 보여줬지?
네.
꼬마 아이가 아주 손쉽게 백 원짜리 동전을 힘도 안 들이고 그냥 확 휘어버리는 그게 몰입이거든. 생각이 거기에만 집중이 되는 거야. 모든 내가 가진 에너지를 거기다 쏘아, 쏘아 부어버리니까 백 원짜리 동전이 쉽게 휘어져 버려.
어, 그 마술 아니거든. 어, 마술 아니야. 너네들이 어떠한 일에서든지 말하자면 세계 최정상이 되려면 이 몰입의 단계를 들어가야 세계 최정상이 돼. 말하자면 어떻게 보면 굉장히 어려운 말인데 어떻게 보면 단순간에 세계 최정상까지 올라갈 수 있는 길이야. 저거는. 누구나 몰입을 갖다가 잘 하지는 못해. 어, 누구나가 잘 하지는 못하는데 몰입은 어, 쌤이 어릴 때부터 이래 자연스럽게 배워오다 보니까 누구나가 아주 쉽게 들어갈 수가 있어. 훈련에 의해서. 훈련에 의해서 들어갈 수 있어. 훈련을 하지 않고도 들어가는 방법도 있어. 그 방법은 훈련을 하지 않고 들어가는 방법은 단 한 가지 있다. 어. 딱 한 가지가 그냥 어, 이걸 위험하게 만들면 돼. 이걸. 생명을 위험하게 만들어버리면, 아이고 오늘 애들이 잘도 산다 우리 아기. 어이! 형 깨자. 어. 그래서 어, 지금 이 단어가 가지는 것들, 일념, 몰입, 간절함, 한 가지 생각. 결국에는 뭐야? 가만히 보니까 똑같은 말이지. 안 그래? 간절함도 뭔가가 내가 정말로 한 가지를 요구한다는 거잖아. 바란다는 거지. 한 가지에. 어. 일념도 똑같은 생각이 말이지. 어. 스님들이 머리 깎고 절에 들어가가지고 명상하는 최고의 목적이 뭔 줄 아냐? 일념이다, 일념. 딱 한 가지 생각하는 거. 그리고 각종 세계적으로 각종 많은 명상센터들이 있는데 거기서 맨날 하고 있는 게 이거다. 일념. 아주 쉽게 할 수 있다. 지금 요 자리에서도 그냥 딱 그냥 그때 지난번에 말해줬지. 숨 쉰, 숨 내쉰다, 숨 빨아당긴다, 요거 의식하는 거. 여기에만 한 가지 생각에만 내가 쫙 빠지는 거. 그, 그 훈련을 하는 거야. 그걸 좀 전문적으로 하는 집단이야. 어, 누구든지 할 수 있는 건데 그걸 갖다가 날마다 너네들이 한 오 분, 십 분만 훈련해서도 엄청난 효과가 나타나. 그래서 사실 혼자서는 잘 안 돼. 아, 혼자서 될 것 같으면 그런 명상센터나 그 절이 왜, 왜 필요하겠냐, 그지? 어, 필요한데 어쨌든 어, 내가 너네들한테 이제 너네들 일단은 오늘 관심 있게 들었는 애들은 반드시 너, 너네들 생에 반드시 이룰 거다. 어느 순간 너네들이 어, 몰입을 할 수 있는 능력, 내가 그 한 가지 생각에 딱 집중할 수 있는 능력이 분명히 생긴다. 지금 말하자면 너네들이 관심의 씨앗을 너네들 마음의 밭에 뿌려 뿌리고 있는 중이거든. 지금은 너네들이 실천으로 이어지지 않는다 하더라도 너네들 마음속에서는 지워지지를 않아. 이제 내가 강하게 뿌려놨기 때문에. 물론 너네들도 받아들이고 내가 그 생각을 이제 사회에서 살아가다 보면서 자꾸 이제 경우수를 부닥치게 돼. 이런 경우 저런 경우 이런 경우 부닥치다가 아 저게 몰입이구나, 저게 일념이구나, 저게 간절함이구나, 저 바로 저거구나 하고 내 삶에 그때부터 조금씩 도입을 하려고 노력을 하게 돼. 지금은 너네들이 어, 배워서 내 것으로 만든 게 아니고 그냥 이해하는 수준이야. 어, 아 저런 게 있구나 라고. 근데 너네들 당장이라도 오늘 저녁에 집에 가는데 뒤에서 호랑이가 쫓아와. 호랑이 갑자기 집에 가면서 맨 뭐 오늘 뭐 페이스북 봤다가 뭐 봤다가 메시지 보냈다가 막 정신없이 하고 있는데 어? 갑자기 뒤에서 호랑이가 쫓아온다라고 생각을 해봐. 그걸 내가 봤어. 호랑이가 나를 잡아먹으려고 쫓아오는 상황을 봐버렸어. 그럼 죽어나 살아나 도망가야 되겠지. 그때 몰입이 일어나. 한 가지 생각이. 그때 도망가면서 그 페이스북에 보내지 못했던 문자 생각나겠냐?
온라인.
어, 안 나. 그 어떤 것도 생각 안 나고 오로지 죽도록 살아야 되겠다.
사람이고.
무조건 살아야 되겠다. 막 죽도록 도망가야 되겠다. 요 생각밖에 안 드는 거야. 요 한 가지 생각에 빠지는 게 몰입이야. 그래서 제일 쉽게 빠지는 게 이거야. 내 생명이 위급해지는 거. 생명이 위급해지면 얘가 막아버려. 그냥 모든 생각을 끊어버리고 강제적으로 이걸 안전하게 보존할 수 있는 위치가 될 때까지 이 의지를 끌고 가버려. 얘, 얘가 가자 하면 얘는 꼼짝도 안 하는데 얘가 가자 해버리면 깨하고 그냥 그대로 딸려와 버리겠지. 무슨 말, 무슨 말인지 알겠지? 그래서 너네들이 뭔가를 꼭 이루고 싶다라면 이렇게 하면 된다. 뭔가 하면 저, 저, 간 기증센터, 신체, 신체 기증센터 있잖아. 어? 기부하는 데 가가지고 내 이거 뭐 약속 이거 해낼 건데 만약에 못 해내면 내 장기 다 기증하겠습니다. 해놔놓고 내가 뭔가를 하면 그거는 백 퍼센트 이루어진다.
<laughs> 왜? 못 해내면 죽거든. 죽는 게 뻔하거든. 그래서 사람들이 사업하면서 대부분 어른들이 사업하면서 돈을 빌려. 자기 돈 가지고 사업을 할 수 있는 사람은 없어. 왜? 무조건 망하게 돼 있어. 처음에는. 사업, 사업체 백 개가 생기면 구십팔 개, 구십구 개는 망해버리거든. 십 년 안에. 자기, 제일 처음에 자기가 벌어서 자수생가해가지고 번 사람은 잘 없어. 전부 다 엄마 아버지 돈, 돈을 쓴단 말이야. 제발 너네들 엄마 아버지 돈 쓰지 말이. 무조건 말아먹게 돼 있으니까. 그래서 한 번 말아먹고 두 번 말아먹고 세, 또 돈, 더 집, 제일 처음에 돈 빌려가지고 하는데 말아먹고 또 집, 집 담보 맡겨가지고 또 돈 빌려가지고 또 말아먹어. 친구, 친척, 온데간데 돈 다 도장 찍어라 해가지고 그래가지고 큰 돈을 빌리는데도 또 말아먹어. 결국에는 마지막으로 이제 자기가 도움을 청할 장소가 어딘가 하면 이거야. 이거 파는 거야. 그런 사람들은 굉장히 많아. 근데 그 상황까지 가면 이 사람이 변해버려, 이제는. 모든 행동 하나하나, 사고 하나를 빈틈없이 할 수밖에 없게 돼 있어. 얘가 그때부터는 플랜을 짜. 성공할 수밖에 없는 플랜을 얘가 짜버려. 무의식이. 절대로 실패 안 하도록 굉장히 주도 면밀하게 사업을 얘가 해나간단 말이야. 그래서 안 망해. 너네들이 사업을 하려고 하면 일부러 이 조건에 만들어 놓는 게 좋겠지. 그래서 지금 너네들이 작은 수행 과제 있잖아. 너네들 앞에 지금 아주 마, 자그마한 수행 과제들이 놓여져 있어. 뭐 어떤 놈은 수능이, 어떤 놈은 뭐 영어 하나니, 뭐 어떤 놈은 뭐 태권도니, 뭐 이루고 싶은 것들이 있는데 그걸 통해서 너네들이 이뤄내는 훈련을 자꾸 해봐. 다이어트도 마찬가지고, 어? 무엇이든. 그래서 자꾸 실패를 해봐. 왜? 근데 분석을 해야 돼. 분석을. 왜 실패를 했는지 반드시 분석을 해줘야 돼. 무슨 말인지 알겠냐? 어? 왜 요번에 실패하게 됐을까? 내가 분명히 생각이 강했는데 이순신 장군은 왜 백 퍼센트 성공을 해냈을까? 그 많은 전투에서 말도 안 되는 성공을 다 이루어냈거든. 어떻게 그렇게 성공할 수밖에 없었는가? 그래서 그런 말이 있잖아. 이순신 장군은 이겨놓고 싸웠다 라고. 그런 책자가 있잖아, 그지? 아예 이겨놓고 싸운 거야. 철저하게 주도 면밀하게 계산해서 이길 수밖에 없도록 만들어 놓고 싸워버렸거든. 질 수가 없는 거지.
그런 식으로 너네들이 그냥 무식하게 사업한다고 뭐 사업 뺄 거 있나? 돈, 돈 처벌하면 되지. 이런 식으로 아버지 돈, 엄마 돈 깨먹지 마, 절대로. 그거는 죽을 때까지 고생하게 돼 있으니까. 어, 그렇게 하고, 오늘 그 간절함이라는 거 너네들 한번 요거 영상 보면 거의 한 시간 끝나버리겠다. 요거 한번 보자.
사소하지만 놀라운 일들로 가득한 일상. 간절함은 때로 기적을 만들기도 하죠. 매시간 초를 다투며 자신과의 치열한 싸움을 하고 있는 이 선수는 늘 간절함으로 물속을 헤엄칩니다. 하루 여섯 시간의 연습 시간, 몇 번이나 반복되는 연습. 그 끝에 거친 숨을 몰아쉬며 물 밖으로 나온 주인공은 수영선수 정소정 씨입니다. 감독님의 지시에 따라 또 한 번 물속을 헤엄칠 준비를 하는 정소정 선수. 소정 씨는 선수촌에서도 악바리로 소문난 선수입니다.
선생님 안녕하세요. <laughs> 힘들지 않아요? 힘들어요? 아, 어.
그런데 어딘가 불편해 보이는 소정 씨의 다리.
그 오른발에 찬 건 뭐예요?
왼발.
어?
아, 보조기.
아, 왼발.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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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발목을 못 움직이니까 걸을 수 있도록 도와주는 기구.
아, 왼발 찬 게? 아.
말초신경 염증으로 생기는 급성마비 질환. 그녀에게 갑작스레 닥친 병마. 예고 이 학년 뮤지컬 배우의 꿈을 꾸고 있었던 소정 씨에겐 참으로 폭풍 같은 시간이었습니다.
그게 다리만 쓰는 춤이잖아요. 그래서 음, 어, 꿈을 이룬 느낌? 그냥 다 잃은 것 같은 느낌이 들었어요.
하지만 그 순간에도 암투병 중이었던 엄마 걱정이 먼저였다는 소정 씨.
그 엄마가 저보다 먼저 아프셨어요. 엄마가 제가 방학 때 내려왔는데 엄마가 폐암 말기라는 사실을 알고 학교를 차마 못 가겠는 거예요. 제가 혼자 자퇴서를 내고 나왔거든요. 엄마한테 내려가서 엄마 옆에 있다가 제가 아파버려가지고 그래서 병원에 같이 입원했어요.
모녀는 같은 병실에서 서로를 걱정하느라 바빴습니다. 그리고 재활을 위해 시작한 수영. 그게 시작이었습니다. 어렵지만 물속에서는 발을 움직이는 소정 씨의 모습을 보고 누구보다 기뻐했던 엄마의 모습에 수영 선수가 되리라 다짐했다는 정소정 선수.
물론 저는 엄마가 돌아가실 거란 생각 전혀 못했어요. 근데 이제 돌아가셨잖아요. 엄마가 돌아가시고
그로부터 얼마 지나지 않아 출전한 대회.
전국 장애인 체육대회 열렸었는데 그때 전국체전에 처음 나가서 딴 메달.
음, 음. 아, 금메달이에요?
네.
자랑스럽겠어요.
수영 입문 사 개월 만에 성과였습니다. 정소정 선수는 지금 장애인 수영 국가대표로 세계 무대에 서기 위해 도전을 앞두고 있습니다. 오늘도 자신을 뛰어넘으며 날마다 기록을 경신하고 있는 소정 씨.
굉장히 지금 그 습득하는 속도나 음. 아니면 아니면 하고자 하는 게 의지가 강하기 때문에 음. 보통 사람들이 좀 상상할 수 없는 속도를 지금 내고 있어요. 조심스럽게 판단하는 거는 한 일 년 정도만 차분히 이렇게 체계적으로 준비만 된다라고 하면 뭐 가능성은 충분히 있다고 봅니다.
비껴가지 않을 것 같던 어두운 시간. 누구보다 치열했고 긍정적이었던 정소정 선수.
태극 마크를 들고 나와서 엄마 앞에 서면 엄마가 엄청 자랑스러워 하시겠지? 이런 생각에
엄마가 생각날 때면 더욱 간절한 마음으로 꿈을 향해 헤엄쳤던 딸.
됐다고. <laughs> 국가대표 됐다고. 우리나라를 대표하는 선수가 됐다고. 이제 자랑해도 된다고. <laughs> 이렇게 말하고 싶어요.
하늘에서 지켜보고 있을 엄마를 위해서라도 꿈을 향한 소정 씨의 도전은 멈추지 않을 겁니다.